오늘 영상에서는 변제금이 어떻게 정해지는지, 어떤 상황에서 줄일 수 있는지, 실제 사례에서 어떻게 인가를 변경했는지 정확하고 현실적인 방법만 알려드릴게요. 변제금 어떻게 계산되나요? 개인회생에서 매달 내는 변제금은 최소 생계비를 뺀 나머지 소득을 기준으로 계산돼요. 생계비는 고정이 아니라 가족수나 지출 구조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이에요. 즉 부양가족이 늘어나거나 갑작스러운 지출이 생기면 법원에 생계비 재조정을 요청할 수 있는 여지가 생깁니다. 이게 바로 변제금 조정의 시작점이에요. 예를 들어 직장에서 퇴사했거나 계약직으로 바뀌어 수입이 줄었거나 장기 병가나 사고로 근무를 못하게 됐을 경우, 이럴 땐 급여 명세서, 통장 내역, 진단서 등을 첨부해서 변제계획 변경 신청서를 법원에 제출하면 돼요. 두 번째 방법은 부양가족 수 재조정입니다. 주민등록상 따로 살지만 매달 부모님께 생활비를 보내고 있거나 비혼 동거가족, 조손가정 등 실제 부양 사례가 있다면 소명자료와 송금 내역 등을 제출해서 부양가족 추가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예외적 지출을 인정받는 방법입니다. 고정적인 치료비, 지병, 정신질환, 재활 등, 자녀 학자금, 등록금, 간병비, 요양비, 치매가족 생활비 등 법원이 생계비 외 특별지출로 인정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. 단 여기서 주의할 점은 사치성 소비, 사교육비, 레저비용 등은 인정받기 어려워요. 즉 필수 지출이라는 걸 객관적으로 증명하는 게 핵심입니다. 지금 개인회생을 알아보고 계신다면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고 도산 전문 변호사와 비밀상담 해보시길 추천합니다.